안녕하세요, CG팩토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레진프린터들이 사용하는 슬라이서들을 소개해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레진 프린터라 하면은 SLA 프린터나 DLP 프린터, LCD 프린터들을 얘기하는데, 그 프린터들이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슬라이서들을 몇 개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그 중에 첫 번째는 Chitubox라는 슬라이서인데요. 이 프로그램은 무료이고요. 간단하고 빠르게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제가 사용하는 wanhao D8이나 moai 130에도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어떠한 프로그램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세팅에 가보면은 세팅을 완하오 D8으로 맞춰놨어요. 그래서 사이즈랑 이런 거를 맞춰 놓으면은 보시는 바와 같이 해당 D8 사이즈와 맞춰져 있습니다. 그리고 moai도 설정을 해 놓았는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moai 출력 build 사이즈와 맞춰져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사용하시는 레진프린터 사이즈로 맞춰 놓고 사용하시면 되고요. 일단은 object를 한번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제가 작업을 하던 파일을 불러왔습니다. OBJ나 STL 파일을 불러올 수 있고요. 그리고 왼쪽에 보면은 간단하고 이해하기 쉬운 아이콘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눌러서 돌릴 수가 있는데, SLA나 DLP 프린터의 특징은 수직이나 평행으로 맞춰 놓으면 안 좋습니다. 왜냐면은 layer 하나하나 이렇게 잘라서 출력이 되는데 접촉면이 많아지는 그런 평행면이 있으면은 출력할 때 떨어질 확률이 있어요. 그래서 약간 이런 각도를 45도 각도를 해줘야지 슬라이스를 할 때 무리가 오지 않습니다. 자, 보여드리면은 layer 하나하나 출력을 할 때 조금씩 출력이 돼야지 무리가 덜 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렇게 평면이 많으면은 출력을 할 때 support들이 잡아야 되는 부분들이 많아지고 그러면은 실패할 확률이 많아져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각도를 어느 정도 맞춰놔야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서포터를 설치를 할 때를 대비를 해서 웬만하면은 서포트들이 얼굴 쪽에 말고 잘 안 보이는 뒤쪽에다가 달아주시면 좋아요. 그래서 저 같은 케이스는 이런 식으로 돌려놔야지 Support들이 이제 달릴 때 뒤통수 쪽에 다 달리게 됩니다. Support들을 뛸 때 아무래도 자국 같은 게 남거든요. 그런 거를 대비를 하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각도를 잡아 놓고요. 그리고 제가 저번 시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wanhao D8에서 왜인지 모르겠는데 좌우가 반전이 되면서 출력이 되는 그러한 과정을 겪었습니다. 그래서 Chitubox에서 임의로 X축을 mirror를 시켜서 좌우를 반전시킨 다음에 출력을 했더니 정상적으로 출력이 됐어요. 반전 옵션이 여기에 있으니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사이즈도 여기서 수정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물체를 이동시킬 때는 간단하게 클릭한 다음에 드래그해서 이렇게 위치를 시킬 수가 있고, 이와 같이 빨간색이 되는 부분은 출력 범위 내를 벗어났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빨간색이 보이지 않게 이렇게 안쪽으로 밀어 넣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한 여러 가지 object들을 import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LCD를 사용하는 DLP 프린터들은 여러 가지 object들을 한 번에 뽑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출력 사이즈 범위 내에서 여러 가지 object를 한 번에 많이 뽑아내는 게 좋고요. 레이저를 사용하는 SLA 프린터들은 오히려 비효율적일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은 이 layer를 하나하나 레이저로 이렇게 경화를 시키면서 출력을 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시간이 오래 걸리는데, LCD를 사용하는 DLP 프린터들은 무조건 LCD로 한 layer를 한 번에 경화를 시켜서 출력을 합니다. 밑에 이제 LCD가 깔려 있다고 생각을 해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한 번 한 번 출력을 다 하기 때문에 object들이 많아도 출력 시간이 상관없이 출력이 돼요. 그런 장점을 충분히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레진 프린터들의 특징은 속을 비워야 돼요. 그래서 위에 보시면은 hollow라는 옵션이 있습니다. 눌러보면은 이제 두께를 정할 수가 있는데, 제가 작업을 했던 널 캐릭터는 중국 공장에 이제 보내서 제작을 했는데요. 공장에서 이제 캐스팅이나 몰딩을 뜰 때 2mm는 너무 약하더라고요. 그래서 2.5mm 이상을 가면은 좋을 것 같은데, 이런 자그마한 개인적인 출력물들은 2mm나 그 이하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스타트를 누르면은 이제 속이 비워지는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자, 지금 보신 바와 같이 선택된 object만 지금 hollow가 됐고, 옆에 있는 비선택된 object는 hollow가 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두 번째 object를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다시 hollow를 하면은 이번에는 두 번째 object도 hollow가 됩니다.
그럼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비어지는 모습이 안에가 보이죠? 속이 비어졌으면은 이제 구멍을 뚫어야 돼요. 그래서 오른쪽 옆에 있는 dig hole을 눌러보면은 이제 몇 미리 사이즈로 구멍을 뚫을 건지 옵션이 나옵니다. Add hole을 누르고 보이지 않는 바닥 같은 데다가 구멍을 뚫어주면은 나중에 레진 프린터들이 레진으로 경화를 시키고 이제 안에 숨구멍이 생기기 때문에 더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누르면은 digging hole을 하고 이렇게 구멍이 생겨요. 그러면은 몇 개를 이렇게 뚫어 놓으면은 숨구멍 같은 역할을 해줍니다. 그리고 구멍을 뚫었으면은 반드시 여기 layer에 와서 지워줘야 돼요. 그래서 delete 버튼으로 이렇게 지워주면은 불필요한 구멍을 뚫었던 object들이 사라집니다. 그리고 두 번째 캐릭터도 각도를 좀 맞춰 보도록 할게요. 이런 식으로 세워놓으면은 출력할 때 실패할 확률이 적어지는데, 단점은 뭐냐면은 지면에서 올라오게 되면은 DLP 프린터들은 시간이 오래 걸려요. 왜냐면은 이 layer들이 많아지기 때문에, layer가 많아진다는 뜻은 DLP 프린터가 시간이 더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때에 따라서는 그냥 빨리 출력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눕히면은 더 좋습니다. 그리고 quality를 생각을 하시면 이렇게 각도를 해주시면 좋고요. Hollow와 dig hole까지 준비가 되었으면은 이제 서포터를 달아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오른쪽 탭에 있는 버튼을 누르면은 이제 서포터 옵션으로 가게 되고요. 그리고 저는 지금 이런 식으로 서포터들의 굵기나 모양을 잡아놨으니까 참고하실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서 contact shape이 sphere로 되어 있는데 여기 서포터들이랑 object가 만나는 모양이 sphere로 되어 있게 했고요. 그래야지 나중에 이제 완성이 되고 서포터를 제거를 할 때 좀 손쉽게 떨어지기 때문에 이런 sphere 모양을 했습니다. 이 정도 옵션으로 하고, 그리고 때에 따라서는 object마다 이 설정을 달리해서 출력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O를 누르면은 자동으로 support들이 설치가 됩니다. O를 누르게 되면은 여기 비어있는 안에 부분까지 support들이 다 달리게 돼요. Object 안이 비어있기 때문에 안에도 support들이 달려 있어야지 정상적으로 출력이 됩니다. 자, 이와 같이 support들이 달렸고요. 그리고 밑에서 보면은 빨간 부분들이 support를 달아줘야 된다라는 그러한 부위를 이렇게 표시하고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바를 내려갖고 layer를 보면서 수정을 해줍니다. 그래서 조금씩 올려보면서 add support를 해갖고 부족한 면이 보인다 싶으면은 추가적으로 더 달아줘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천천히 올려보면서 필요한 부분에 달아주거나 또는 제거를 해줍니다. 여기 제거 버튼이 있고요.
그리고 안에를 보시면은 이와 같이 안에도 달려 있어요. 너무 안에는 너무 많을 필요가 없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누른 다음에 제거를 해줄 수도 있습니다. Support까지 달렸으면은 이제 슬라이스를 해갖고 파일로 export를 하면 돼요. 그래서 슬라이스라는 말이 이렇게 각 층을 잘라갖고 파일로 준비한다는 뜻이거든요. 일단은 세팅을 보시면은 프린트 쪽에 와 보시면은 제가 wanhao D8을 위해서 이 정도로 해서 설정을 해놓고 출력을 하고는 합니다. 이 exposure time이 레진마다 조금씩 다르거든요. 119 레진을 많이 사용을 하는데 119 레진의 가장 적절한 수치가 12초 정도 되는 것 같아 갖고 이렇게 12초로 해놓고 사용을 하고, 어떠한 레진은 이제 이 경화 시간이 조금 더 길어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레진이나 환경이나 그런 거에 따라서 이 경화 시간을 조금씩 조절해 갖고 출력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bottom은 맨 밑에 부분이 경화 시간을 말하는 거기 때문에 이 bottom exposure time은 충분히 준 다음에 하셔도 됩니다. 위에 있는 경화 시간은 매 layer가 경화를 할 때마다 걸리는 시간이기 때문에 이거는 많이 하면은 정말 시간이 많이 걸리고, 그 다음에 LED가 망가질 수도 있고 LCD가 망가질 수도 있기 때문에 너무 많이 해도 안 좋아요. 그래서 꼭 적절한 수치를 찾으셔갖고 경화를 시키기를 권유를 드리고요. 설정이 됐으면은 이제 이 슬라이스 버튼을 눌러갖고 슬라이스 한 다음에 파일로 준비하는 과정을 거칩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slicing이 나오고, slicing이 다 되면은 이거를 이제 볼 수가 있어요. 이 바를 내려서 보면은 이런 식으로 black and white 이미지 파일로 이제 export를 하게 돼요. 그러면은 DLP 프린터들은 이미지 파일을 한 장 한 장 읽으면서 LCD가 이런 식으로 black and white를 이미지를 띄우고, 그 다음에 밑에서 LED가 빛을 발하는데 이 흰색 구멍 사이를 통해서 레진을 경화를 시키는 방식이에요. 올려보면은 이런 식으로 점점 점점 한 장 한 장 레진을 경화시키면서 출력물이 완성되게 됩니다. 그 다음에 save를 누르면은 zip 파일로 저장을 하게 돼요. 그 해당 zip 파일을 열어보면은 이미지가 한 장 한 장 이런 식으로 black and white 이미지가 한 장 한 장 담겨 있습니다. 총 1300장의 이미지가 이 zip 파일 안에 담기게 될 거예요. 그런 식으로 LCD 프린터인 wanhao D8이 파일을 읽어서 출력을 하게 되고요. 레이저를 사용하는 moai 130은 약간 다릅니다. moai 130은 자체 소프트웨어가 이렇게 있는데요. Asura 3D라는 슬라이서를 사용을 해갖고 파일을 준비를 해야 돼요. 왜냐하면은 moai 130은 G코드를 읽어갖고 출력을 합니다. 여기에 보시면은 Export 옵션에 이제 profile을 선택을 하는 곳이 있고, 두께를 어느 정도로 해서 자를 건지 슬라이스 할 건지 profile을 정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calibration을 할 수가 있어요. moai 130은 레이저를 사용을 하기 때문에 가장자리로 갈수록 distortion이 생길 수가 있는데, 이제 그러한 것들을 해소시켜 주기 위해서 calibration이나 그런 업데이트를 사용을 해갖고 수정을 하고 있습니다. Import를 해서 파일을 불러와 보도록 해볼게요. 해당 물체를 import를 했고요. 마찬가지로 각도를 조금 조절해 주면 좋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각도를 조절을 해주는데 Chitubox처럼 쉽게 사용할 수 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 Chitubox는 각도를 돌리면은 자동으로 공중에 부양이 되는데 Asura는 그런 부분이 좀 부족하고요. 스케일을 조정할 수 있는 옵션도 여기에 있고요. 그 다음에 hollow 할 수 있는 기능이랑 구멍을 뚫을 수 있는 기능도 여기에 있어요. Make hole 버튼을 킨 다음에 원하는 부위에다가 선택을 하고 이런 식으로 구멍이 뚫리게 됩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support를 달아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 support 버튼을 눌러주시면은 generate를 한번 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반투명도가 생기면서 보이게 되고요. 이 버튼을 누르면은 이런 식으로 나중에 제거하기 쉽게 이런 모양으로 바뀌게 됩니다. 파라미터를 열어 갖고 tip 사이즈나 trunk 사이즈 등등을 수정을 해갖고 원하는 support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export G코드라는 게 여기에 옵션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선택을 하고 슬라이서를 이렇게 볼 수도 있고요. Export를 누르게 되면은 해당 파일이 G코드로서 이제 export가 됩니다. 그러면은 moai 130은 해당 G코드를 읽어서 출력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소개해 드릴 프로그램은 오토데스크의 Meshmixer라는 프로그램인데 이것도 마찬가지 슬라이서예요. 오토데스크에서 무료로 배포를 하기 때문에 부담 없이 다운로드 받아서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여기서는 어떻게 제가 사용을 하냐 잠깐 보여드릴 건데 import를 눌러서 불러와 보도록 할게요. 제가 Meshmixer를 사용하는 이유는 슬라이스를 하는 것보다는 파일을 수정할 때 주로 씁니다. 그래서 유용한 기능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Edit 옵션에 가보면은 Plane Cut이라는 옵션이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리드가 나오게 되고 이 해당 그리드를 위치를 시켜 갖고 자르게 돼요. 그래서 object가 너무 크거나 할 때는 여기 와서 자르고는 했는데 ZBrush에서 자르는 것보다 훨씬 깔끔하게 잘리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object가 크면은 여기 와서 잘라갖고 파일을 수정을 합니다. 그래서 옵션 중에 보면은 슬라이스 한 다음에 keep both 둘 다 유지를 한다라는 옵션을 바꿔주고 accept를 눌러보도록 할게요. 자, 아직까지는 변화가 보이지 않는데 separate shell이라는 옵션을 누르게 되면은 방금 잘랐던 부분이 이렇게 잘리게 되면서 두 가지 파트로 나뉘게 됩니다. 장점은 뭐냐면은 잘려진 부분이 이렇게 안이 채워져요. ZBrush에서 이렇게 자를 경우에는 이 채워지는 면이 좀 불규칙해지는 면이 있기 때문에 ZBrush에서는 자르지 않는 편이고, 이와 같이 Meshmixer에서 주로 자릅니다. 참고로 이 object browser가 처음에는 보이지 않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옵션으로 껐다 켜갖고 확인하시면 돼요. 그리고 T를 누르면은 이와 같이 조절키가 나오고 조절키를 움직여 갖고 object들을 이동시킬 수가 있는데 다른 프로그램에 비해서 조금 수월한 편인 것 같아요. 파일을 수정하거나 그럴 때 Meshmixer가 장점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클릭을 하면은 스냅을 걸어 갖고 원하는 각도로 object를 돌릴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world축이나 local축으로 바꿔갖고 조절키를 이동시킬 수가 있고요. 만약에 object를 이동을 시켰으면은 여기에 accept를 버튼을 눌러 주셔야 돼요. 그리고 이 눈 버튼을 키면은 다시 숨겨졌던 object가 보이게 되고요. 마찬가지로 preference 옵션에 가보시면요, 여기서 프린터 사이즈를 정해 놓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wanhao D8으로 설정을 한 다음에 이런 식으로 wanhao D8의 출력 사이즈에 맞게 파일을 수정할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Meshmixer에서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기능 중에 하나가 Analysis에서 Inspect라는 기능이에요. 해당 파일은 이제 defect이 없는데 Auto Repair All을 하면은 object defect를 고쳐줍니다. 그래서 파일을 한번 검사하고 이제 출력물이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할 때 좋습니다. 파일이 정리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저는 여기까지만 사용을 하고요. Hollow나 slicing은 Meshmixer에서 하지 않는 편이에요. Hollow나 slicing은 해당 프린터의 슬라이서 안에서 마무리를 한 다음에 추출을 하는 편입니다. 만약에 wanhao D8에서 출력을 한다 치면은 Chitubox 안에 와서 여기서 이제 슬라이스를 하고 export를 하는 편이고, 그리고 moai 130에서 출력을 한다 싶으면은 Asura 슬라이서에 가져와 갖고 export해서 G코드로 출력을 해갖고 출력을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Meshmixer는 이와 같이 파일을 수정하고 그러는 용도로만 사용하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조금 더 알려드리자면은 select를 한 다음에 이와 같이 부분적으로 선택을 하고 edit에 와서 separate를 시킬 수도 있어요. 그렇게 되면은 아까 plane cut 했던 것처럼 파트가 나뉘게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보면은 파트를 나뉠 수 있어 갖고 참 유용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두 개 레이어를 선택을 한 다음에 combine을 시키면은 다시 뭉치게 됩니다. Edit 메뉴에 와보면은 여러 가지 유용한 기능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기능들을 사용을 해갖고 다른 슬라이서의 부족한 부분들을 좀 채워갖고 사용하는 편입니다. 네, 여기까지 제가 사용하는 슬라이서들과 설정 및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다음에도 유용한 3D 프린팅 정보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